안녕하세요 여러분, 금쪽입니다.
안녕하세요, 쌈녀입니다.
오늘은 경북 구미입니다. 야, 누가 보면 진짜 구미 사는 줄 알겠다. <laughs> 맨날 구미 오노. 이게 구미에 고기 짬뽕 진짜 잘하는 전문점이 있다고 해서 오늘 한번 와 봤습니다. 이 집에 진짜 고기 짬뽕 맛이 끝장난다 하더라고요. 이 집에 이제 또 전매 특허라고 해야 될 게 뭐냐면은 토핑을 할 수가 있는데, 고추 토핑이, 청양고추 토핑이 아주 또 그걸 얹어서 먹으면 기가 막히다고 하니까 오늘도 가서 한번 맛있게 먹어볼 거고요. 오늘 가볼 곳의 주소는
경북 구미시 상사동로 팔십일.
에 위치해 있습니다.
짠! 화육 반점입니다.
딱 적혀 있습니다. 그냥 간판에 고기, 짬뽕 전문점, 메뉴도 많지도 않고요. 이 집은 짬뽕, 짜장면 이렇게 있는데 야끼 우동도 해요. 고기 튀김이랑. 근데 일요일은 야끼 우동은 안 한다는 점 참고하시고요. 오늘도 그럼 들어가서 맛있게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들어가기 전에 형님, 누님, 동생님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넓은 아량으로 알림 설정까지도 부탁드릴게요. 하하, 여기가 다 좋은데 주차가 주위에 유료 주차장도 없고 거의 빌라들이 많은데요. 주차가 조금 힘드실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이제 뭐 골목골목 사이에 주차를 하셔야 될 것 같으니까 어, 주차가 어렵다는 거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화육반점의 영업시간은 요거 보시고 참고하세요. 그리고 둘째, 넷째, 다섯째는 휴무니까 그것도 참고하시고요. 신발은 벗어주세요. 어, 내부는 이렇게 생겼습니다. 일단 고기튀김 나왔습니다. 이야, 탕수육하고 비슷할 줄 알았더니 완전 비주얼 자체가 다르네. 우와, 또, 음, 그 소스도 간장 베이스 소스고.
엄청 큰데?
어, 또 엄청 크다.
잘라볼까?
어.
음. 우와, 고기.
음.
아니, 이렇게 양파랑.
오, 고기 짬뽕 비주얼 장난 아니고, 이? 국물 진하게 생겼네.
음.
음.
맛있겠네.
그리고 토핑. 토핑, 뭐 고기도 토핑 가능하고 고추도 토핑 가능한데 저희는 청양고추 토핑 올렸습니다. 그리고 짜장면까지. 그래서 고추튀김, 고추튀김? 고추튀김 어디 있어? <laughs> 고기튀김이랑 고기짬뽕이랑 그리고 짜장면, 야끼우동은 일요일은 안 한다고 하시니까 참고하시기 바라고요.
고기? 짜장.
여기 짜장면에도 토핑으로 소고기랑 고추를 올릴 수 있다고 하시니까 취향에 따라 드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 한번 먹어보자.
국물 먼저. 어, 걸쭉하다.
걸쭉하네.
음, 음, 맛있네. 음, 양도 딱 적당하고. 음,
분량 좋아?
음, 음. 청양고추.
청양고추.
음, 엄청 걸쭉하네.
응?
엄청 걸쭉해.
음, 오징어하고 해산물도 많네.
음,
면발 굵기도 딱 적당하고.
음, 소고기 토핑해도 맛있겠다.
음, 소고기 토핑도 올려도 맛있겠네. 짜장면. 아우, 요거 식초 원래 딱 돌려서 먹어야 되는데 일단 그냥 한번 먹어보자.
꾸덕꾸덕하다.
음.
다행이네.
국민 음식 아이가 짜장면.
응?
국민 음식. 국민 음식 요즘 가격이 좀 많이 오르긴 올랐지.
음, 음. 음. 금쪽이 스타일인데?
어떤데?
달달하고 짭조름하고 맛있다.
분량도 나?
음, 음? 음, 분량도 있고, 오, 고기가, 다진 고기가 엄청 많이 들어가 있어.
음.
오, 고기 진짜 크다.
어, 고기 너무 크다.
돈가스처럼 막. 응.
탕수육하고 좀 안 비슷하겠나 이렇게 생각했었는데 완전 다르네, 크기가.
어, 완전 다르네. 탕수육이 한 열 배 정도 되는데 하나에?
음, 크기도 완전 다르고.
응. 음.
어.
맛있어. 음, 이거 봐.
우와, 튀기네.
음. 양파랑 같이 먹어야 맛있다. 어, 진짜 크네. 양파 좀 토핑 좀 해가지고 고기 돌려야겠다. 음.
고추 토핑 결국 추가하네, 짜장면에.
오, 괜찮네. 다, 다 부을까?
아,
와, 맛있겠다.
그래, 뭐, 그래 먹는다고? 죽을 수도 있을 건데 괜찮겠나?
음. 음. 맛있다. 음, 역시 마, 매워야 맛있어. 다 먹었네? 면은 없네?
맨날 사건이 먹는다니까 맨날.
음. 맛있겠다.
고추 토핑 한 번 더. 아까 한 번 했더니 쌈류가 다 먹어버려가지고 한 번 더 토핑했습니다.
아, 역시 매우니까 더 맛있다.
음, 어, 뭔가 더 맛있네 진짜.
자, 드세요.
와, 청양고추 토핑 두 번 했더만 <laughs> 죽을 것 같네.
거기에 고춧가루, 매운 고춧가루까지 주니까
음, 와, 그 두 번째는 좀 더 많이 주셔가지고.
맛있네요.
와, 이, 이 맛 아니다, 막. 매콤하게. 땀이 쫙 나네, 또. 음, 다 먹었다. 음. 아, 근데 진짜 너무 맵다. 매운데 엄청 맛있네.
음. 이 정도 매워야 맛있지.
음, 땀 짤짤짤짤 난다. 이문동에 화육반점. 와, 이거 진짜 짬뽕 엄청 걸쭉합니다. 고기 짬뽕 걸쭉하면서 뭐라 해야 되지? 하여튼 뭐 약간 텁, 텁텁한 맛도 없고, 어, 별미는 진짜 맛있네. 맛있고, 고추튀김, 고추튀김을 한다 또. 고기튀김인데, 어?
음.
고기튀김도 진짜 커다랗게 해가지고 씹는 식감도 좋고, 오, 대박입니다, 대박. 마지막으로 짜장면까지. 또 이 집의 좋은 점이 이제 고추 토핑이죠. 청양고추 토핑을 올려서 먹으면은 더 맛이, 어, 진짜 하여튼 뭐라고 해야 되지? 엄청 맛있어져요. 매콤하면서
칼칼하고.
칼칼하고, 아, 땀이 질질 난다.
고기가 엄청 많다.
고기도 엄청 많이 들어가고. 아우, 어쨌거나 어쨌거나 오늘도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그럼 다음에 봐요. 안녕. 뿅.